안녕하세요. 캠핑대장 팔라스입니다. 오늘의 차량은 싼타페 하이브리드입니다. 자, 그러면은 오늘 제작하신 저희 반장님이 또 꼼꼼하게 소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반장님.
예, 안녕하십니까. <laughs> 예, 우리 고객분이 여러분들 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. 아주 키 쭉 빠진, 미인입니다. 근데 그분이 키가 여성분인데 키가 1m 70이면 여러분들 아시겠죠? 얼마나 어느 정도 멋진가. 쭉 빠지신 분이에요. 그래서 <laughs> 여러분들 보면 아마, 그리고 더 재밌는 거 있어요. 이제 와서 뭐라고 아십니까? 여기 테이블 있잖아요. 그 테이블 저기다 치워놨는데 내 상 어디 갔는가 찾더라고. <laughs> 이게 조선 사람인 거예요. 한국 분이야. 아야 순종.
부장님 얼굴 800이면 좋겠.
예, 그래서 오늘은 하이브리드 싼타페입니다. 그 싼타페가 여러분들 아시는 분도 있고 모르시는 분인데 싼타페가 배터리가 뒤에 있습니다. 예. 그래서 좀 구조가 다른 차들하고 좀, 예. 근데 딱 뭐, 나름 또 이렇게 팔각도 지어보고요. 육각이지. 예. 슬쩍 들면, 예. 여기부터 소개해 줘야죠.
예, 배터리 보겠습니다.
이렇게 들면 배터리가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.
이렇게 들어 있습니다.
그리고 옆에는 공구가 있고, 요 자그마한 수납 공간도 꽤나 들어갈 것 같습니다. 여기도 그렇고요. 양쪽 다 이렇게 수납 공간 갖춰줬고, 여기다 또 긴 물건을 놓고 바로 딱, 예.